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 이제 황금 같은 이제 꿀 같은 연휴를 보내고 계실 텐데, 아무래도 주식을 좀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적어도 뭐 이 영상을 클릭하시는 분들은 다 그러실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음 저희 시장, 저희 나라만 휴장이고 다른 나라들은 또 돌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굉장히 또 신경이 쓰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현 시점에서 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부분들이 뭔지, 그리고 가장 최근에 또 이슈가 됐던 부분이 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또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브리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볼 내용은요, 여기 제가 이렇게 메모해 놓은 요 세 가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거에 대한 내용인데 먼저 유가를 한번 좀 살펴볼게요. 유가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바로 저, 직전 영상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유가는 이렇게 마이너스권에서 머무르는 게, 그러니까 막 일시적으로 수요와 공급이라든지 뭐 만기일의 영향 여러 가지를 인해서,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충격과 쇼크가 반영돼서 마이너스권으로 접어들 수는 있지만, 그 구간에서 얘가 계속해서 자리를 잡기에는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한 번 더 만약에 마이너스권으로 온다면 그것도 또한 일시적인 어떤 데미지성, 쇼크성, 충격, 공포 요런 걸로 인해서 마이너스권으로 접어들어서 일시적으로 머무른 거지, 이게 마이너스권에 계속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쵸? 필수 원자재잖아요. 필수 원자재. 소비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생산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필수 원자재인데 이 필수 원자재가 저장 공간이 부족하고 뭐 수요와 공급이 없다 뭐 이래가지고 이게 갑자기 마이너스권에서 계속 머무른다? 아니죠. 그러면 다른 기업들 다 대박나요. 기존의 재고도 소멸하고 우리 전 세계 모두가 음? 사람들이 진짜 한 명도 돌아다니지 않고 한 명도 돈을 안 쓰고 어떤 활동을 일체 안 하고 뭐 그럴 수는 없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유가를, 이 석유는 계속해서 사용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쵸? 단순하게 놓고 봤을 때 그렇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우리 유가가 마이너스권에서 머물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다. 음, 일시적인 이 가격적인 측면에서만 그렇게 value를 받았던 거지, 이게 실제적으로 현물 가격이 마이너스권으로 가는 거는 있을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한 사람입니다. 뭐 되게 많은 전문가분들이나 애널리스트분들, 그리고 뭐 경제학자분들이 뭐 마이너스권으로 한 번 더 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뭐 선물 가격이 일시적인 쇼크로 인해서 마이너스 갈 수 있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도. 근데 이제 반대로 현물이 그렇게 마이너스권으로 해서 머무른다라는 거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하다라고 저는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종목, 이, 이 상품을 가지고 선물 거래가 아닌 뭐 이티에프나 ETN 상품 가지고 배팅을 하시려는 분들한테는 지금 일시적으로 어느 정도 자리는 이제 잡아준 모습이지만, 그리고 뭐 이제 미국 시장 현재는요, 어, 시장이 유가를 견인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기존에 이런 쇼크가 반영됐을 때는 유가가 폭락하여 뭐 시장에 영향을 줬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보도가 됐었고 시장도 그렇게 반응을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유가에 대한 충격으로 인해서 시장이 이렇게 조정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은요, 현재 기준에서는요, 반대입니다. 반대로 유가가 자리를 잡기 위해서 가장 필요로 했던 거, 내가 지금 손이 안 닿는 곳에 막 긁고 싶은데 등을, 그 간지러운 부분을 이제 긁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녀석이 더 이상 화를 내지 않고 <laughs> 성을 내지 않고 자리를 잡아주려고 하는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경기가 아직 재개되지 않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그리고 코로나가 아직 완벽하게 꺼지지 않은 이 시점에서는 유가는 현재는 약 십오에서 이십오 달러가 적정한 수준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이 녀석이 지금 제가 영상을 소개할 때 당시에 뭐 한 십이, 십일, 그러니까 십에서 십일 정도, 십에서 십일 달러일 때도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드렸었고요. 십삼 달러일 때도 한번 찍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십삼 달러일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얘를 레버리지나 뭐 인버스 더블 같은 걸 투자를 해서 너무 투기성으로 도박하듯이 투, 어, 투자를 하지 말고 좀 느긋하게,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상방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긴 하니까 여러분들 좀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실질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ETN 상품으로 해가지고 제가 어, 같이 함께 하고 있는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한테도 좀 소개를 해드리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유가를 오늘 제가 좀 늦잠을 좀 잤어요. 사실 너무 피곤해가지고 어, 푹 좀 잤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 회원님들하고 좀 이야기를 좀 아까 소통을 잠시 했었었는데, 잠깐 이제 말씀을 드리면 요거는 그냥 뭐 자랑보다도 여러분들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다라는 걸 언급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한 거예요. 이제 뭐 이렇게 연, 어, 유가가 좀 잘 올라가고 있고 우리 연휴 동안 우리가 거래할 수 없는 동안에 좀 진정을 어, 이렇게 잘 마감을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어떤 분은 뭐 소액으로 하라고 했더니, 이제 제가 소액으로 하라 했더니 말을 안 들어서 죄송하다, 뭐 근데 좀 엄청 오르네, 이대로면 대박이냐, 뭐 대박이다, 뭐 이렇게 해서 좀 답을 좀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뭐 놀면서 돈 벌고 있는 기분이다, 오십삼 퍼센트 정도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답을 좀 해주셨습니다. 뭐 그래서 이런 원자재 상품들 남들이 갈 때 가는 것보다도요, 남들이 살짝 한 발 물러섰을 때, 제가 주식 종목 매매하는 것도 그렇게 매매하거든요. 어, 단기 지금 오는 상한가 간 종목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요, 상한가를 갔다가 다시 한번 이 차 파동이 만들어질 당시에 이제 눌림목을 공략해서 매매하는 요런 단타로 제가 굉장히 또 잘하고 좋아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 유가가 한참 이렇게 날뛸 때 여러분들 유가를 가지고 접근하지 마시고, 이걸로 인해서 우리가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이 국내에도 분명히 있다. 그래서 그런 종목을 가지고 매매하자라고 해서 제가 중앙에너비스도 한번 추천을 드렸었죠. 그래서 아직 팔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가가 이렇게 상승을 좀 어느 정도 계속 해주고 있고, 또 시장이 어느 정도 좀 견조한 흐름, 양호한 흐름을 만들어 준다면 우리 다시 오월달 첫 개장에서부터 좀 굉장히 활발한, 어, 거래가 좀 붙으면서 보유한 종목도 굉장히 또 좋은, 어, 어, 이렇게 성과를 내줄 것 같아요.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서요, 이제 유가는 여기서, 어, 이야기를 마무리를 하고요. 자, 일단은 이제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어제 또 많이 올라줬어요. 그죠? 자, 해외 시장이 지금 뭐 다우가 이 점 이 퍼센트, 나스닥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삼 점 오 퍼센트, 에스앤피 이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유럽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또 굉장히 상승을 해줬는데, 지금 미국 시장이 이렇게 올라준 이유, 그리고 또 나스닥 시장이 유독 더 강하게 올라준 이유가 뭐죠, 여러분들? 아무래도 렘데시비르, 어, 코로, 여기 또 있죠. 뭐 코로나 치료제 이런 식으로 렘데시비르 관련해서 이제 길리어드가 이런 상승을 좀 견인을 했고요. 길리어드 자체가 그러면 나스닥 시장이나 미국 시장 전체를 견인했냐라고 본다면은 또 그거는 또 아니죠. 하지만 나스닥이 조금 더 강할 수, 강할 수 있었던 거는 길리어드의 영향이 좀 어느 정도 반영이 됐지만, 그리고 치료제가, 치료제가 지금 렘데시비르가 가장 선두에 있던 치료제였잖아요. 그렇죠? 일시적으로 또 한번 잠깐 며칠 전에 충격은 줬었지만, 그로 인해 이제 전체적인 미국 시장이 굉장히 또 상향 조정이 됐고, 그래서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영국이나 미국 시장이 전부 다 이제 좀 이렇게 강하게 반등을 보여줬어요. 근데 제가 요, 요것도 바로 앞전 영상에서 우리 휴무 때, 휴무 동안 준비해야 될 상품이 있고 종목이 있다라고 영상을 하나 올려드린 게 있었는데요. 바로 이 영상입니다. 황금 연휴 기간에도 꿀수익 가능한 종목, 나스닥 인버스 이티에프 투자 전략 꿀수익 가능 이렇게 했는데 조회수가 너무 없어요. 좀 전에 올려드린 씨젠, 어, 이런 파미셀 이런 영상은 지금 뭐 오백 회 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삼십삼 회예요, 여러분들. 자, 이거 뭐 굳이 이거 보고 꼭 뭐, 어, 사세요 라고 하는 건 아닌데요, 여러분. 그래도 관심을 한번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순 조회수를 떠나서 음, 그래도 나름 뭐 좀 괜찮은 분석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뭐 나스닥 지수에 관한 이야기인데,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나스닥 백 기준입니다. 너무 과한 상승을 보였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이제 상방으로 구천 이상으로 돌파하는, 구천에 가깝게, 그리고 구천 이상으로 가는 거는 굉장히 지금 고평가, 고평가 중에서도 너무 고평가를 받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수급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지금 굉장히 어 이제 하방으로 빠짐없이 너무 강하게 잘 버텨주고 있는데, 결국에는, 결국에는 조정을 받게 돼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준에서는 어느 정도 헤지 전략으로라도, 헤지 전략으로라도 이런 인버스 상품 베팅을 해야 될 때는 지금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기존에 우리 우리나라 시장에 대해서 코스피나 코스닥에 대한 인버스를 이제 뭐 진작에 베팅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아마 증권방송에서 그랬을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좀 과하게 상승을 해왔으니 우리나라 어, 한번 볼까요? 자, 단기적으로 너무 가파른 상승을 했으니 이런 구간대, 이런 구간대에서는 슬슬 이제 어느 전저점 부분이라든지 이런 구간대에서는 슬슬 이제 인버스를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방송에서도 많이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녀석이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이만큼이나 더 올라 버렸어요. 그럼 이만큼 결국 손실이에요, 인버스 구입하신 분들은. 그쵸?
그래서 아직까지는 인버스가 때가 아니다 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 저는 이제 국내보다는 미국을 좀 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나스닥 백 선물 지수를 우리나라도 ETN 상품, ETF 상품으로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매매가 가능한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자세한 분석은 제가 거기에 해드렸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그로, 그로 인해서 계속 뭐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인다고 해도 저는 지금 올라가는 거 오히려 환영입니다. 두 가지 이유로 환영이에요. 국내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주식을 매매하는데 분명히 도움을 또 주겠죠. 시장이 어느 정도 상승 탄력으로 가니까. 그리고 이 녀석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는 인버스가 더 싸진다는 소리잖아요. 그쵸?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저는 지금 어느 정도 턱걸이가 구천선, 마지노선 구천으로 보고 있지만 뭐 급락이 나오지 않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구천 위는 너무 고평가예요. 너무 고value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보세요. 경기가 셧다운이 해제될 거라는 기대감, 치료제가 나올 거라는 기대감, 어떤 정책에 대한 기대감, 계속 버블이 끼고 있어요. 계속. 그러면 거품이 끼고, 어? 거품이 끼고 이제 막 풍선이 막 부풀어지고 있는 거죠. 한번 땅 터지면 빵 터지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좀 수혜를 볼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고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 뭐겠어요? 인버스 상품이잖아요. 물론 급락까지는 지금 트럼프가 이제 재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시장을 다시 급락을 보인다고 해도 다시 한번 또 바-, 끌어올릴 거예요. 어떤 악재가 터진다고 해도 이게 눌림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눌림이 나오면 다시 끌어올려요. 여기도 이렇게 빠지면 다시 또 끌어올려요. 어떻게든 끌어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이렇게 급락까지 나오진 않겠지만 우리가 주식시장에 대한 헤지 전략으로도 한번 인버스를 보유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현재 이제 그 가치를 따졌을 때 valuation으로 평가했을 때는 나스닥 기준으로 했을 때 너무 과하게 올라와 있다. 물론 다른 지수도 마찬가지인데 필라델피아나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보다 무겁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버스 상품으로 좀 베팅하기에 매력 있는 상품은 아무래도 나스닥이 아니겠느냐. 그런 측면에서 이제 나스닥 상품에 대해서 제가 인버스를 좀 분석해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영상 꼭 한 번씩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꼭 베팅을 안 하시더라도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벌써 영상이 십 분이 넘어버렸기 때문에 제가 빠르게 또 말씀을 드릴게요. 최대한 빠르게 끊겠습니다. 자, 파미셀, 세 번째 파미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 어, 어차피 길리어드가 이제 렘데시비르에 관련해서 지금 또 호재성 재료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결국 국내 주식, 국내 주식에서, 국내 기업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는 파미셀이 좀 선두로 움직이겠죠. 그래서 파미셀에 대한 이제 제가 분석도 계속해서 해드렸는데, 이 녀석은 음, 우리가 지금 차트적으로 물론 접근을 하는 것도 맞지만, 차트적으로도 시세를 우리가 좀 노리는 것도 맞지만, 중요한 거는 렘데시비르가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길리어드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파미셀이 따라 움직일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왔고, 그리고 이제 구간별로 나눠서 보자라는 말씀도 계속해서 드렸습니다. 근데 이 종목이 이 정도 가격대의 선을 좀 지켜준다면 이 정도 가격대 선을 지켜준다면 일단은 그래도 보유를 해도 된다라고 했는데, 이 밴드에서 지금 이 밴드에서 상승 밴드에서 제가 말, 어, 보는 요 정도 밴드에서 요 정도 폭에서 지금 얘가 굉장히 상단권에 머물러서 놀고 있어요. 그쵸? 굉장히 상단권에 계속해서 이렇게 머무르고 있는데, 급락이 나온 뒤에도 이게 갭하락을 한 그 뒤에도 계속해서 지금 상단에서 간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말은 즉슨 지금 렘데시비르 이슈가 오늘 이번에 뜬 것처럼 어, 좋은 뭐 임상에 대한 또 결과가 좋다라고 말하는 이런 지금 뉴스가 뜬다는 걸 얘네들이 뭐 알고 있겠습니까 사실? 근데 이상하게 차트는 이렇게 선반영을 하고 있다고요. 이상하게. 그쵸? 지금 얘가 정말 만약에 렘데시비르가 좀 불확실성이 더 크다라고 했으면 시장 참여자들에 대한 심리가 이제 차트에 반영이 되니까 아무래도 하단권에 머물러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보세요. 이렇게 상승권에 머물러 있잖아요. 그쵸? 상방에. 이거 굉장히 참 아이러니해요. 저도 항상 이럴 때 보면은 야, 차트를 이렇게 차트를 쭉 살펴보면 이 종목을 갖고 있는, 여기에 투자하고 있는, 발을 담그고 있는 투자자들의 심리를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그쵸? 그래서 그럼 지금 갭하락하고 나서 그 구간을 살펴보면 이 구간인데요. 제가 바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얘는 지금 계속 뭔가 뚫어주기 위해서 상방으로 뚫어보려고 시도는 하고 있으나 뚫지 못하고 있다라고는 일단 일 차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이동평균선이 지금 오일선, 이십일, 육십일이 계속해서 수렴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점은 유지한 채로, 저점은 어느 정도 유지한 채로 얘가 지금 고점을 점점 계속 낮춰 내려오고 있다. 그쵸? 그렇게 놓고 봤을 때 향후에 이동평균선이 밀집된 구간에서는, 이게 수렴을 하는 구간에서는 상방이든 하방이든 어느 방향이든 확 튀어버릴 수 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렘데시비르라는, 렘데시비르에 대한 얘가 상방으로 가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렘데시비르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파미셀이. 그죠? 그래서 렘데시비르의 어떤 이제 불소식에 렘데시비르의 재료가 딱 나왔을 때 위든 아래든 갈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다. 지금 얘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보세요. 차트에서 다 그렇게 나와 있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렘데시비르의 호재성 재료가 떴기 때문에 다시 뭐 어떠한 악재가 뜨지 않는 이상 얘는 지금 이제 돌파를 다시 한번 또 하겠죠. 그쵸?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일단은, 어, 일단은 물려 있으시더라도 이 부분을 깨지 않는다는 거는 렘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형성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overshooting 구간이고요. 여기는 overshooting 구간이고, 렘데시비르가 어느 정도 아직 그래도 불확실성이 아예 이제 그 재료가 완전 소멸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구간에서 머무는 게 맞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심지어 또 얘가 지금 그 상단 부분을 계속해서 이렇게 두드리고 있는 모습은 좀 인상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파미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주말간에 또 렘데시비르가 어떤 악재가 터지지 않는 이상 다시 한번 상방으로 뻗을 준비는 이미 완료가 됐고요. 여기서 한번 또 슈팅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 너무 흥분해서 매매를 하지 마시고요.
시가가 어디 형성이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만 천 원 부근 밑에서 시가가 형성이 된다면 일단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이천 원 사이에는 일부 좀 비중을 축소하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좀 상방으로 좀 더 크게 상승을 할 것 같다라고 했을 때는 이 전고점 부분도 돌파를 해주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만 오천 원까지 뚫고 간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그 위에선 차익 실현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아직 오늘 지금 사월 삼십일이고 오월 사일날 우리가 개장이죠. 오월 사일날 개장인데 이제 렘데시비르 발표가, 정확한 임상 발표가 오월 중순에서 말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동안에 얘가 다시 눌림을 줄 수 있는 자리가 이제 있기 때문에 그 기간까지는 또 다시 어떤 기사가 뜰지 모르고 또 기다려 봐야겠죠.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오만, 이만 오천 원 이상에서 또 슈팅이 나왔을 때 한번 좀 비중을 축소하는 관점 가져가시면 좋겠다라는 전략 세워드리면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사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들이 그래도 뭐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물려 계시더라면 이제 좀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라는 것도 좀 제가 봤을 땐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어, 일단은 뭐 좋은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으니까 우리는 뭐 흘러가는 대로 대응을 해야겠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일단은 좋은 내용들만 있어요. 지금 일단 오늘 연휴 시작인데 좋은 내용들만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시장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면서 어, 하지만 언제든지 또 얘가 데미지를 입을 수 있다라는 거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제 영상 또 항상 녹화를 하다 보면 자꾸 길어져요. 정말 죄송하지만 여러분들께 그만큼 드릴 내용, 드릴 말이 정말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요, 이렇게 쉬시는 동안에도 제가 요약해서 정보들 딱딱 제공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좀 편하게 집에서 요약된 내용들만 받아보시고 시장을 좀 이렇게 해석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남은 연휴 좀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